내가 사마리아에 가는 이유는 그곳에 울고 있었던 내가 있어서 햇볕이 따갑고 그늘도 없는 낮에 나는 기다렸단다. 내가 네게 오기를. 아무도 찾지 않는 한낮에 물가에 어젯밤을 다 잠든 내가 네게로 온다. 아무도 찾지 않는 한낮에 물가에 이제껏 삶에 지친 내가 네게로 온다. 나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건다. 기쁨에 차 말을 건다. 하늘 보좌 내려놓고 그래 여기에 왔다고. 넌 내게 다시 이리 재촉한다. 그 물을 내게 달라 한다. 넌 이미 보았다. 그 물이 여기에 바로 내 안에 있어.
요한복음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아무도 보지 않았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오지 않았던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누구도 찾지 않던 내게 내가 지금 간다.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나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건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기쁨에 차 말을 건다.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늘 보좌 내려놓고 그래 여기에 왔다고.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넌 내게 다시 이리
아멘.
그 물을 내게 달라 한다. 넌 이미 보았다. 그 물이 여기에 바로 내 안에 있어.
내가 사마리아에 가는 이유는 그곳에 울고 있었던 내가 있어서.
샬롬, 앉은자리 새벽기도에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사마리아 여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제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통하여 영원한 생명수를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제 말씀에 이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과 십육 절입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게 그런 물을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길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아멘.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여인은 영원한 생수를 구합니다. 여인이 여-, 영원한 생명수를 구하자 예수님께서는 대뜸 여인의 남편을 데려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인이 아무도 나오지 않는 정오에 우물가로 나와야 했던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관계의 문제는 이 여인이 가지고 있는 상처이자 아무에게도 알리고 싶지 않은 아픔입니다. 그녀는 과거에 다섯 명의 남편이 있었고 지금 함께 살고 있는 남자도 남편은 아닙니다. 이로 인해 이 여인은 마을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당하고 조롱을 당했으며 비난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생존과 생계, 관계 등 다양한 이유로 다섯 명의 남자, 남, 남자들과 결혼했지만 그녀는 만족하지 못하였습니다. 이 여인은 관계를 통하여 자신의 공허함을 채우려 하였지만 누구도 그녀의 공허함을 채우지 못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녀가 꽁꽁 숨겨왔던 자신의 과거와 함께 그녀 안에 깊은 곳에 있는 상처와 공허를 드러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상처와 아픔을 주목하고 계십니다. 누구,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아픔과 상처를 예수님께서는 고치시고 회복시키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그럴듯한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누구도 알지 못하는 깊은 상처와 문제를 드려야 하는 것이 바로 이러한 이유입니다. 계속해서 오늘 본문 십구 절과 이십 절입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자신의 문제와 상처를 이미 알고 있는 예수님을 보면서 여인은 예수님이 선지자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인은 더 근본적인 문제, 즉 하나님과의 관계, 영적인 문제에 대한 이야기를 꺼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중앙성소를 이야기하면서 오직 예루살렘 성전에서만 예배드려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사마, 사마리아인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출입하는 것은 금하였습니다. 결국 사마리아인들은 예루살렘 성전이 아닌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여인은 하나님께 예배할 때마다 여전히 영적인 갈급함이 있습니다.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고 자신의 깊은 문제와 상처를 온전히 드리지 못한 이 여인에게 영적인 갈급함은 어쩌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이 여인은 자신 안에 있는 이 영적인 갈급함에 대하여 예배의 장소의 탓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예수님을 만났고 그가 선지자라 생각했던 여인은 영적인 갈급함에 대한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여인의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답하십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예배의 감격은 장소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의 성전에도 계시고 그리심산에도 계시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참된 예배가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것입니다. 말씀이자 진리이신 예수님과 진리를 깨닫게 하시는 성령 안에서 예배할 때에 우리의 영혼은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이 참된 예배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참된 예배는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성령 안에서 기록된 말씀을 깨닫게 하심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만나는 것입니다. 진리와 성령 안에서 하나님을 만날 때에 우리 안에 있는 문제는 답을 얻게 되고 상한 마음은 치유되며 회복하는 것입니다. 이는 주일과 예배당을 넘어 우리의 모든 삶의 예배 속에서도 가능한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하루 되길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영과 진리로 예배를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삶이 회복되고 우리의 영혼이 회복되며 믿음이 성장하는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는 나의 몸을 산제사로 드리는 것, 내 몸을 쳐 순종함으로 거룩하고 받으실 만한 산제사로 드리는 것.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는 상하고 통회하는 나의 마음, 가난한 마음으로 나아가 회개하며 그에 합당한 참된 열매 맺는 삶,
신령과 진리로 드리는.
신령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는 거듭난 생명으로 주님과 사귀는 삶, 주님을 더 알아가고 내 모든 것을 다 아뢰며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걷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는 나의 몸을 산제사로 드리는 것, 내 몸을 쳐 순종함으로 거룩하고 받으실 만한 산제사로 드리는 것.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는 상하고 통회하는 나의 마음,
가난한 마음으로 나아가
가난한 마음으로 나아가 회개하며 그에 합당한 참된 열매 맺는 삶.
신령과 진리로 드리는,
신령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는 거듭난 생명으로 주님과 사귀는 삶. 주님을 더 알아가고 내 모든 것을 다 아뢰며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걷는 것.
신령과 진리로 드리는,
신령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는 거듭난 생명으로 주님과 사귀는 삶. 주님을 더 알아가고 내 모든 것을 다 아뢰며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걷는 것.
함께 노래합니다. 신령과 진리로,
신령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는 거듭난 생명으로 주님과 사귀는 삶. 주님을 더 알아가고 내 모든 것을 다 아뢰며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걷는
신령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는
신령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는 거듭난 생명으로 주님과 사귀는 삶.
주님을 더 알아가고
주님을 더 알아가고 내 모든 것을 다 아뢰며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신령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는
신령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는 거듭난 생명으로 주님과 사귀는 삶. 주님을 더 알아가고 내 모든 것을 다 아뢰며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걷는 것.
신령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는 거듭난 생명으로 주님과 사귀는 삶. 주님을 더 알아가고 내 모든 것을 다 아뢰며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걷는 것.